마리모는 공을 뜻하는 일본어 마리와 이끼를 뜻하는 모스가 합쳐진 이름입니다. 주로 일본, 아이슬란드, 스코틀랜드의 깨끗한 호수에서 발견되는 녹조류로 수중에서 굴러다니며 빛을 고르게 받으며 성장합니다. 마리모가 빛을 받으면 이산화탄소와 물을 사용하여 에너지를 만들고 산소를 부산물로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산소가 내부에 축적되어 공기방울 형태를 남깁니다. 이 공기방울이 쌓여 마리모에게 부력을 제공하게 되어 마리모가 물 표면으로 떠오르게 됩니다. 떠오른 마리모는 빛을 더 가까이에서 받게 되며 광합성에 필요한 에너지를 더 흡수할 수 있게 됩니다. 이때 얼음을 넣어주면 물의 온도가 내려가 마리모 내부에 포집된 공기방울의 부피가 감소하게 됩니다. 따라서 공기방울이 제공하는 부력이 줄어들어 마리모가 가라앉게